울진해양경찰서 채수준 서장은 울진 관내 다중이용 선박인 낚시어선에 대한 긴급상황 대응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경비함정 경찰관 관숙훈련을 실시하였습니다. 다중이용 선박 관숙훈련은 해양경찰청에서 추진하는 섹터관리제의 일환으로 인명구조를 위한 핵심 정보인 선내구조와 인명구조장비 및 퇴선 장소 등을 사전에 숙지하여 상황 대처 능력 및 구조 역량을 강화하는 훈련입니다. 울진해경 경비함정인 해오리 8호 경찰관들은 후포항 다중이용 선박인 낚시어선인 킹스톤호를 방문해 비상상황 발생 시 신속한 구조를 위한 선내구조 및 비상탈출 장비 및 퇴선 장소 등을 확인하고 긴급상황 대비와 대책을 숙지하도록 했습니다. 울진해경 관계자는 관내 다중이용 선박 관광객 수요가 많은 만큼 관내 여객선인 시플라워호 관숙훈련 실시 등 지속적인 훈련과 해양사고 예방 활동을 통하여 국민이 안심할 수 있도록 긴급상황 대응 체계를 강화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섹터관리제는 기본에 충실한 근무에서부터 함정별 관할해역에서 선제적 예방 활동과 신속 대응으로 이어지는 종합대응 체계를 말합니다.
저희 울진서 308함에서 오늘 후포항 정박 중인 킹스톤 낚시어선에 방문한 데 이유는 저희 해양경찰이 올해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섹터 관리제라고 하는 정책이 있습니다. 국민들의 시선에 맞게끔 부응하기 위해서 다중이용 선박인 낚시어선이나 여객선의 기본 설비라든지 그리고 상황이 발생했을 때 해양경찰이 구조를 하기 위해서 어떤 장비가 있는지 선제적으로 예방활동을 하기 위해서 이루어지는 모든 시스템이 섹터 관리제인데, 그 섹터 관리제 일환으로 지금 킹스톤 낚시어선을 와서 사전 점검도 하고 그리고 견학도 하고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점검을 하고 있지만 울진서 구조대나 그리고 파출소 그리고 저희 경비함정에서는 낚시어선이나 여객선과 유기적으로 연락 체계를 해서 비상 상황이 발생했을 때 승객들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서 퇴선 경로 그리고 해양 오염 방지하기 위해서 연료 밸브가 위치하고 있는 것, 그리고 각 배마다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혹시라도 예인하게 되면 그때 비트를 설치하기 위한 장비가 어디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 오늘 방문했습니다. 킹스톤호는 여러 낚시어선 중에서도 가장 협조를 잘 해주시는 배고, 저희가 기존의 매뉴얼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오늘 와서 보니까 실제 매뉴얼하고 똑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낚시어선에 비하면 관리를 잘 하고 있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낚시어선을 포함한 모든 선박은 안전이 최우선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승선원 그리고 낚시계획 기본 정보사항이 일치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요 해당되는 정보사항은 인터넷에서도 접수할 수 있고 파출소를 이용해서 신청할 수 있으니까 그 승선은 일치를 잘 해주시고, 그리고 당연히 출항과 동시에는 음주를 금지하셔야 됩니다. 선장님 포함 낚시객 모든 분이 음주를 하지 마시고 입항시까지 구명조끼를 잘 착용하시고 안전하게 레저 활동하시고 입항하시면 되겠습니다. 경북 고시가 바뀌어서 출입항 시간이 기존의 03시부터 22시에서 현재는 24시간 출항이 가능하고 조업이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일찍 나가신 배는 아무래도 다수 어선에 비해서 혼자 개별적으로 활동하면 안전이 확보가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드시 출항하실 때 장비를 잘 확인하시고 직접 육안으로 선박이 있는지 그리고 암초라든지 연안에 가까이 안 붙도록 잘 확인하시면서 출항하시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후포항은 후포 연안에 어선들이 많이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조업하실 때 안전하게 조업하시길 당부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울진해양경찰서 경비함정 308함에 근무하고 있는 순경 권현진이라고 합니다. 우리 해양경찰이 중점적으로 추진 중에 있는 섹터관리제의 일환으로서 관숙훈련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울진해경은 주기적으로 관내 다중이용 선박인 여객선, 낚시어선 등의 선박 구조나 탈출 장비 등을 미리 숙지하여 비상상황이 발생하였을 때 효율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구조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우리 해양경찰은 국민들께 안전한 바다를 만들어 드리도록 꾸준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울진방송 이승주 기자였습니다.